Secret ingredient. 비밀 성분? 저 누런 거? 어우, 저기까지 가야 되나? 설마?
Now what?
This tunnel will lead you to the succubus.
How do I get down there?
I can only get there from Limbo. I can't follow.
맨날 나보고 다 하래.
What is that, an egg timer?
쟤는 하는 게 뭐야?
It's a vial containing a spell I made from a variety of...
I don't need to know.
You jump, I twist.
Are you serious?
Trust me.
I jump, you twist.
Good luck.
쫙. 저런 식으로. I jump, you twist.
You don't have long. Hurry!
그냥 무시하고 쭉 달리면 되나? 오! 아씨. 아이, 대시거리 너무 길어. 아, 대시거리 된다. 나는 거. 너무 이렇게 쭉 날아가가지고 내가 조절을 못했어. 약간 좀 쭉 미끄러지는 성향이 있어가지고. 어, 뭐야. 오.
Damn it! Die already! I don't have time for this!
오.
Get out of my way.
띠띠. 당겨오면, 그리고, 오! 혹시 떨어진 줄 알았네.
I don't like the sound of that. Better hurry up.
그냥 뛰어가면 되나? 조금 멀어 보이는데? 어? 어, 시간 제한 있구나. 쭉 달려야겠다.
어, 시, 시간 제한 있네? 오, 아, 아, 저러, 거, 저거구나.
You don't have long. Hurry!
아, 나 위쪽에 그 시간, 이거 안 보고 있었어. 시간 제한. 어, 아씨, 잠깐만. 너무 넉넉고 있었다. 어? 아이, 빨리빨리 가자. 빨리빨리, 빨리빨리. 어? 아! 날아가서 해야 되나? 오, 뭐야, 뭐야. 어이씨. 아, 왜 자꾸 제가 걸려? 이렇게. 그리고 쭉 가면 되나? 어, 잠깐만. 이건 뭐야?
Open up. <clears throat> Oh, wow. It really was nighttime.
오케이.
Oh, what a stink.
웬 하수구? 어우, 저 뭐야. 어우, 씨, 깜짝이야. 떨어진지도 모르고 그냥 쭉 달릴 뻔했네. 그리고 여기 한번 가지고.
아씨, 게임 진행도 안 했는데 피가 벌써 저렇게 달았네. 어우, 저 역겨워.
Ugh, smells of sick.
저게 보스인가? 저거 터뜨려야 되나? 어우, 꿈틀꿈틀 되는 거 봐. 저런 걸 먹여? 아우, 악마도 저런 건 안 먹겠다.
So you must be the secret ingredient.
어, 살아있네?
I'm your prom date, you ugly sack of shit.
어우, 뭐야. 저게 서큐버스야? 아, 나는 얜 서큐버스가 아니잖아. 우리가 생각하는.
You missed. My name, by the way, is Dante.
호가 창녀인가?
Yep. But you can call me Dante the Demon Killer. Has a nice ring to it, don't you think?
나쁜 의미 텐데. 하여튼. 맞나?
You don't look a day over twelve thousand.
천이백 살?
Fuck you.
서큐버스도 천이백 살 먹으면 저렇게 늙는구나. 이상해지는구나. 오, 왜 안 뛰어져? 아이고. 저 빨간 게 약점인 것 같은데. 맞지? 빨간 게 약점이지. 딱 봐도 약점 표시가 나네. 오, 뭐야. 뭐해? 오, 뭐야, 뭐야. 오, 뭐야. 저 어떻게 피해? 어이구. 피 계속 나는데 안 피해지는데?
Oh, really? Somehow I doubt that.
오케이. 그냥 무조건 근접전을 해야 되나? 어? 다른 포인트? 어디야? 엔젤, 아, 저게 있구나. 아, 저것도 모르고 계속 저 이상한 데 위에 쌓았네. 그리고, 아,
Succubus! Suck on this.
오케이. 저기 약점인가? 오케이, 하나 뽑고. 나이 찢어 발길 거라네. 저거 하나 더 뽑으면 되겠구나. 일단 피해주자. 오케이, 피하고. 나와, 빨리, 빨간 거. 오케이, 넘어가주고. 어, 저 없어진 것 같은데?
Nice nails. Let me cut them for you.
오케이. 으아. 여기 저거 하나 뽑고. 어이구, 이제 부순다. 도망가야지. 점점 스테이지가 없어지는 느낌인데? 싸울, 싸울 스테이지가? 어디로 도망가는데? 이제 왼쪽인가? 오! 오, 씨. 아이씨, 큰일 났다. 잠깐만, 아이템 하나 쓸까? 하나만 쓰자. 한 대 맞으면 죽을 수 있으니까. 어이구, 오, 떨어져, 오, 떨어져 버렸다. 이게 패드가, 그러니까, 아, 대시가 안 되니까.
Aw, don't be shy.
어?
대시가 잘 안 돼서 스팅어 같은 게 잘 안 써져. 아, 괜히 썼다. 물약. 할매 안녕.
You're dumb.
어, 계속 이어지네? 그, 어, 뭐야. 그럼 뭐 물약 쓰는 게 나쁘진 않았다. 계속 이어지는 거면 스테이지가. 설마 보스가 또 있나? 아, 또 나왔다. 아우, 진짜 이 할매 히스테리 부리네. 어, <laughs> 저거 저걸 밀어가지고 끔살시켜야겠구만. 오케이. 피해주고. 아, 잡을 데가 없게 해주는구나. 그러면, 그러면 아씨. 어, 뭐야. 뭐 잡아당긴 거야? 아. 피해주고. 빨리 믹서기 들어가라.
Problem is,
오케이. 손 잘라야지.
you're too clingy.
오케이. 와. 어.
I think you're all mixed up.
어, 뭐야? 설마 드디어 mine? 안 돼. 이 주먹 쥐는 거 보니까 그거 생겼나 본데? 주먹으로 갈기는 거?
What? What is it?
My succubus.
Really? Oh, oh. Must we talk about her?
My succubus is dead.
Oh.
Sparta.
The traitor, what of him?
His spawn. The Nephilim. It fights.
에릭스? 저 뭐라고 이거? 펀치 그런 건가?